여러분, 삼삼 침입을 할 때 흑이 지켰는데도 불구하고 아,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한 칸 뛴 수 있죠. 뭐 사실 불안해가지고 한 칸 뛴 것이 있는데 여길 뛰었을 때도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전제 조건이 있어요. 주변에 이제 백이 좀 어, 안정되어 있을 때 이제 들어오는 건데, 과연 여기 들어왔을 때 여러분 이 돌이 살 수 있습니까? 아니면은 잡을 수 있습니까? 아, 흑이 어, 백을 잡을 수 있다면 뭐 세상에서 그거보다 좋은 게 없겠죠. 근데 만약에 못 잡는다면은 문제가 좀 심각해질 수도 있겠죠? 과연 이 장면에서 아, 이걸 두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 이 걱정이 굉장히 되실 거예요. 여기 뒀을 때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일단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여기를 두면 무조건 이걸 당하니까, 그렇죠? 여기까지 지켰는데 이거 너무 억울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되는 건 사실 뭐 진짜 많이 당하기도 당했고요. 또 나중에 단수 치고 또 이것까지 당하면 이것도 살아야 되니까 뭐 세상 억울한 게 없습니다, 이거보다. 자, 그러면 이걸 안 당하려면 흑이 둘 수 있는 수가 몇 가지가 있을까요? 흑이 둘 수 있는 수가 대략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여기 두는 거, 그죠? 여기 빠지는 거, 여기 또 이제 입구, 요거 이제 둔다, 요거 두고 요렇게 두는 거 있죠. 요렇게. 요렇게 두는 거 있어요. 세 개. 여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여기를 두면은 백이 이걸 막으면 여기를 이렇게 막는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여기 찝는 것 때문에 이거 막는 게 안 된다고 보고 이제 백이 막는 건데, 이거 두고 만약에 이렇게 끊으면 여러분 이건 수상대로 어떻게 두면 돼요? 흑이 젖히면 이거 둬가지고 한 수 넣으니까 이거는 흑이 잡히지만 이게 아니고 흑이 여기를 붙이는 수가 있죠. 이거 두면 넘어서 잡았죠? 백을. 그러니까 이 수가 있습니다. 백의 입장에서는 흑이 여기 뒀을 때 그러면 어떻게 둬야 될까요? 예, 방법은 여기서는 이거밖에 없어요. 여기, 여기 두는 수. 예, 요렇게 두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이거 두면 여기 둘 때 이거 찝으면 백은 네 수, 흑은 세 수. 예, 백이 잡죠. 근데 문제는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은 여기를 젖히는 수가 있어요. 그럼 이걸 젖히면 이걸 받을 수는 없죠. 늘면은 이제 죽었죠. 안 되니까. 자, 그러면 여기를 갖다 두는 순간에 이거 젖히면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건 이렇게 살아도 여기 가면은 귀는 살았습니다만 이쪽이 박살나기 때문에 흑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 흑의 입장에서는 최대한 잘 된 겁니다. 그러니까 백이 그럼 이렇게 둬야 될까요? 백은 또 그렇지 않아요. 자, 여기를 왔을 때 백이 수순이 중요한데 수순을 여기를 먼저 막는 것부터 하는 게 아니고 여기를 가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걸 갔을 때 그럼 막아야 되겠죠? 그때 막으면 얘기가 좀 달라요. 뭐가 다르냐? 자, 이걸 젖혀도 어떤 상황이 되냐면 백이 이걸 갖다가 이렇게 그냥 여기를 위를 둡니다. 여기를.
그럼 이게 여기를 두면 어떤 상황이 될까요? 요쪽을 위를 두면은 만약에 여기를 갖다 이거, 이거 늘면은 여기 막아서 그냥 예, 패는 나 있으니까 살자고 하는 거고요. 흑의 입장에서 여기를 갖다 찝어가지고 여기를 뭔가 밖에 만들고 뭐 이쪽을 이렇게 받든지 뭐 밖에 만들고 이렇게 가면은 약간 패맛도 있고 여기가 이제 많이 부술 수 있으니까 이거는 뭐 흑이 두는 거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백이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막습니다. 자, 그럼 백이 막았다. 그럼 흑이 여기를 끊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죠? 예, 끊어야 되는데 그러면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여기를 갖다가 이 찝고요. 이걸 둘 때 여기를 끊으면 이거 어떻게 될까요? 이거 잡으면 단수 치고 따낼 때 이렇게 해서 완전히 다 넘어가 버리죠? 흑이 망했습니다, 이건. 그런데 흑의 입장에서도 여기서 이걸 끊으면은 이렇게 빠지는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를 이어야 돼. 이거 못 넘어가니까 이어야 되잖아요. 그때 이걸 두면은 넉점을 잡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수순이 굉장히 중요한데 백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정확하게 둬야 됩니다. 지금 흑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자, 이걸 뒀다. 그러면 백이 여기 날일자 가는 게 아니고 그냥 미는 게 일단은 정수입니다. 자, 그냥 밀면은 흑이 일단 여기 젖히고 말고를 할 시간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시간을 안 줘야 돼요, 백이. 흑의 요 입구, 요 입구자에 대해서. 밀면은 그럼 반응을 해야 되는데 늘면은 입구자 가고 막아서 안에서 사는 수가 되는 거고, 만약에 여기를 막았다. 그러면 이걸 그냥 막는 게 정수입니다. 자, 그러면 좀 차이점이 있어요. 이거 둘 때 이거 막습니다. 자, 막았을 때 그럼 아까 이거 저기 한 점 빵 따냈을 때 백이 죽었는데 이거 젖혀 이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얘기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여길 젖히는 수가 좋은 수예요. 예, 여기 젖히면 어떻게 둬요? 막으면 단수 쳐가지고 이거는 완전히 뭐 천지대패가 되는 거고요. 죽으면 이거 흑이 지금 전체가 다 걸리니까 천지대패죠. 흑이 이게 싫어서 요렇게 이으면 그때 이걸 찝고 끊으면 아까 같이 여기 빠질 수 있는 수가 없어집니다. 넘어가죠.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 둔 다음에 흑이 이거 입구자 두면 여기 미는 수가 급소예요. 예, 이거 밀었을 때 대책이 없어요. 그럼 이거 두고 여기 두는데 여기 호구 쳐도 막은 다음에 여기를 꼭 둬야 됩니다. 그러면 백이 이거 두고 이렇게 빠져서 패를 만드는 수가 있죠. 그냥은 못 살고요. 아, 패를 만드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흑은 이렇게 수를 내주고 에이 나는 뭐 그냥 이렇게 호구 쳐가지고 이거 패맛을 노리고 모양을 정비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뭐 이것도 일리는 있습니다. 일리는 있는데 백이 일단 수는 낮죠. 아, 그러니까 이 형태는 요 입구자 도서는 백을 잡을 수가 없다. 자, 그러면 흑이 여기를 내려 빠지는 건 어떻게 될까요? 날일자 가는 거는 안 돼요. 날일자 가서 이렇게 두는 거는. 이거는 여기가 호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끊는 맛이 없어서 안 지켜도 되잖아요. 안 지켜도 될 때는 이걸 가시면 안 됩니다. 이건 젖혀서 삽니다. 여기 돌이 있기 때문에 요 젖히는 수가 선수가 되면 안 돼요. 수순을 이쪽을 젖히는 겁니다. 여기 두면 이거 뛰고 치중 가서 죽었죠. 반대로 백이 이거 두면은 여기 두고 치중 가서 죽고요. 그쵸? 그래서 날일자로 두는 거는 안 돼요. 그럼 백은 어떤 수가 있냐? 근데 이게 백이 그냥 안 죽어요. 예, 이게 참 재밌는데 이거 알아두시면 여러분 좋습니다. 이거 밀고 치받아야 되잖아요. 이때 자체로는 살 수가 없는데 여기를 가만히 붙이면은 이게 그냥 안 죽습니다. 왜 그냥 안 죽냐면 여기를 젖혀 이으면 그냥 그러면 백이 여기를 갖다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가 있어요. 그럼 잡으러 오려고 이렇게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요거를 갖다가 찝고 여기를 이렇게 젖히면 이게 패가 됩니다. 막으면 여기서 패가 되죠. 그러니까 넘어가는 게 가능해요. 실수하시면 안 되는 건 하나는 이런 건 있어요. 여기서 야 이거 끊어가지고 잡아 돌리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건 안 돼요. 왜냐면 빠지는 수가 있어서. 예, 여기 이어야 될 때 단수 치면 바로 이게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이렇게까지는 욕심입니다. 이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백은 여기를 찝고 이거 둘 때 이렇게 두는 수가 있다는 거. 요거 두면은 이제 막을 때 이거 끊어가지고 이거는 완전히 뭐 대형패죠. 예, 백의 입장에서는 뭐 흑집에 들어가서 수를 낸 거니까 이보다 좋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둘 때 빠지고 이렇게 되는 거는 이거는 박살이다. 예, 그러면 여기 둬야 되는데 이거는 패가 납니다. 이렇게. 이거 패가 나면 이게 다 곰마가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실상 여기 한 칸 뛰었어도 삼 삼 들어가면은 흑이 상당히 곤란한 거죠. 자, 그러면 여기를 두면 어떻게 될까요? 이수, 이수가 이제 제일 그 뭐 좀 그럴듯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민 다음에 젖히고 이거 호구 치면 패는 나 있어요. 똑같아요. 그죠? 그렇다면 이게 종합적으로 볼 때 어떤 상황이냐. 흑은 여기 뛰었다고 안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뛰었다고 안심했다가 여기 두고, 예, 뭐 수가 나 있어요. 이거, 이거 두면은. 근데 이제 어떤 거냐면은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뒀을 때 이거 두고요. 이렇게 진행이 됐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진행이 됐다고 가정을 하는데 백이 패감이 없어요. 바둑이 희한하게. 그러면 이거 둬가지고 수가 났다고 좋아할 거예요? 아니에요? 이게 왜냐면 이게 그냥 많이 보태준 거잖아요. 왜냐면 흑이 당장 패를 안 하고 이런 거 두면은 백이 이런 거 단수 친 다음에 이런 데 받아야 됩니다. 근데 여기가 막 이런 거 젖힌 거, 요거 호구 치는 거 이런 걸 당했어요. 그런 다음에 흑이 이걸 뭐 붙인다든지 해가지고 패가 났는데 이게 그냥 패감이 없어서 백이 죽었다. 그러면 백이 지금 타이밍이 나쁜 거죠. 어. 수를 내야 되는 타이밍이 아니죠. 패감도 없는 상황에서 저거 괜히 수를 낸 거니까. 근데 패감이 많은 상황이다 라고 한다면 굉장히 강력할 수가 있는 겁니다.
흑이 한 칸을 여기가 이렇게 지켜져 있다고 해서 이 삼, 삼의 수가 안 나느냐? 절대 그렇지 않다. 삼, 삼의 수가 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판단하셔가지고 잘 대처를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백이 뭐 어디 다른데 이런 데 돌이 있으면은 흑이 언제든지 이런 거 두고 이렇게 젖혀 이어서 예, 여기를 밖에 만들고 귀를 확실하게 지켜두는 거, 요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 칸 뛰었다고 삼, 삼의 수가 없는 것은 절대 아니다. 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